20명의 문과 급제자와 그리고 1명의 상신, 대제학, 그리고 3명의 청백리를 배출하였습니다. 대표 인물은 청백리에 오른 박효황, 박울, 박상과 대제학과 영의정을 역임한 박순, 임란의병장 박유영, 박동형, 박내원이 있으며 박병배 외 5분의 국회의원을 배출한 문중입니다.
네.
멋진 모자를 중절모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모자를 벗어서 흔들면서 입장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광주 정씨가 입장을 합니다. 광주 정씨의 시조 정신호는 고려 충선왕과 수도왕.
고려 문종인 1082년 고려에 들어와 정착을 하였습니다.
뒤를 이어서 금산 김씨 문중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금산 김씨의 시조는 신라 경순왕의 후손인 김신 장군으로 원나라에 들어가서 요양 삼창정이 되어서 고려를 위해서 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네, 이어서 고부입씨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고부입씨의 시조는 이경조이지요. 고려 문종 때 최충이 설립한 사학의 효시인 구제학당 출신입니다. 태자를 관시조로 모시는 천만신라 김씨 종가로 고려 중기 유명한 학자이자 외교관인 문정공 김구의 많은 석학을 배출하였죠.
네, 전씨입니다. 전씨는 백제의 개국공신이었던 환상공 전섭을 도시조로 하고 그의 8세전으로 통일신라 성덕왕 때 전법 판서를 지냈습니다.
진주 하씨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진주 하씨 시조는 고려말 하공진 장군이고요. 거란 2차 침입 때 40만 대군을 퇴각. 처음 오신 도시조 무예공 오청계이십니다.
이어서 원산 탁씨입니다.
시조는 고려시대 벼슬이 좌복야 참지 정사를 지낸 충원공 전득씨입니다. 후손 7세에 이르러서 야은 전목생, 내은 전귀생경은 전조생들 삼형제가 태어났습니다. 이들 삼은 전선생으로 이들 후손에서 많은 인물이 태어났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평해구씨가 입장을 합니다. 아주 멋진 의상을 입고 입장을 하고 계신데요. 평해구씨 시조 구대림은 원래 당나라 사람입니다. 663년 사신으로 일본에 가다가 동해에서 풍랑을 만나 표류하다가 평해 월송정 근처에 도착해 살았고요. 있습니다. 자, 연안이 씨는요, 4개의 중시조가 깃발을 앞치고 있습니다.
네,
후자의 첨사공파 이스북공, 이자의 판사공파 이견요공, 축자의 부사공파 이지공, 그리고 제자의 대장군공파 이송공께서 뿌리축제 깃발과 함께 입장을 하고 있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네,
늠름한 자태를 보십시오.
<laughs> 네, 멋진 퍼레이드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안 입씨입니다.
아, 또 3대가 입장하고 있는데요. 연안이 씨 또 가마를 타시는 우리 또 문중 어르신의 기분은 어떨지.
그래요.
기분 좋으시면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아유, 저희들도 보기가 좋습니다.
네. 효뿌리 문화 축제인 만큼 세계적인, 네, 세계에서도 유일한 효문화 뿌리 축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중국 용정시 예술단 입장이 있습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효문화 뿌리 축제를 함께하기 위해서 중국 용정시에서 함께 입장합니다.
네, 그들을 이어서 귀화 외국인 팀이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미인이시고 아름다우신데요. 자리로 모십니다. 예, 인사하시는 모습 청장님과 함께 또 손을 악수를 또 하면서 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아름다운 효 문화, 네, 익숙해지고 있겠죠? 네, 환영합니다. 네, 이제 우리 문중 도우미 분들은 각 문중 어르신들 자리에 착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먼저 개막식 행사로 전통 의상을 입고 전국에서 방문하는 수천여 명 문중들의 성대한 퍼레이드로 축제의 시작을 알리고 스스로 효도 점수를 매기고 효소당 불효자 옥살이와 형벌 체험, 가족사랑 효심 캠프 등을 통해 부모님에 대한 은혜와 따뜻한 가족사랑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효문화 창단의 중심 효월드에서.